지난 강해 시간에 솔로몬의 일천번제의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천번제란 횟수로 일천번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번은 태울 번, 그래서 일천 마리의 제물을 한꺼번에 태웠다, 드렸다라고 하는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솔로몬이 그 일천번제를 드린 장소는 기브온이었고 그 기브온 산당에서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집행합니다. 그렇게 했던 이유는 그 기브온 산당의 제단이 크고 넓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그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응답하신 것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제사를 받으신 것은 그의 부친과 맺은, 다윗과 맺은 언약, 그 언약의 실행의 차원에서 일천번제를 받으신 것입니다. 더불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부와 명예까지 주신 것도 하나님이 다윗과 체결한 언약의 이행 때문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은총을 덧입고 또 그 정사를 잘 운영해 갈 수 있었던 것도 다윗과 맺은 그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의 연장선 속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솔로몬은 하나님이 원치 않았던 행위를 자행했습니다. 애굽과 동맹을 맺었고 또 애굽과 정략 결혼까지 시행했습니다. 여지없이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허물 많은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베푸시는 까닭은 다윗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신실함에 근거한 자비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말씀이 열왕기상 삼 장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과 다윗의 행함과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자, 이렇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은혜를 베푸시면서 솔로몬에게 주셨던 특별한 은총이 무엇입니까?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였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의 출발점은 듣는 마음을 갖는 것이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의 말씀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러한 은총을 베풀면서 베풀어 주시면서 모든 사람이 아는 것처럼 솔로몬은 그 백성의 송사가 있을 때마다 현명한 판결을 함으로 역사에 남을 만한 공적들이 이제 전해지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것이 솔로몬 한 사람의 그 지혜와 실력에서 기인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그 탁월한 지혜와 명철로만 이 공의로운 재판이 이루어졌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 보면서 오늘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의 교훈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재판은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도 알 만큼 아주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고대 전승에 보면 이와 비슷한 이야기들이 여기저기에서 전달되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솔로몬의 재판의 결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 당시에 혈액형이나 뭐 유전자 검사법 같은 것이 있지 않았고, 오늘 또 이 본문에 보면 여기 송사의 증인도 없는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솔로몬이 지혜롭게 재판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인간적 지혜가 아니라 솔로몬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신적 지혜가 있었음을 성경은 먼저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보았던 열왕기상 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하나님의 지혜가 그 안에 있어 그 판결함을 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과 세상의 이야기가 다른 점은 성경은 결코 피조물에게, 사람에게 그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광은 주권자 하나님께로만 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시편 백십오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자, 성경은 주권자 하나님에게만 영광이 발현되고 하나님께만 영광이 향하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은 솔로몬이 아무리 탁월한 지혜와 명철을 구비했다 할지라도 그 개인의 능력과 탁월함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부으신 하늘의 지혜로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실현되고 있는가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솔로몬의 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뜻, 하나님의 어떤 계시를 여기 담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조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다 같이 보십니다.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자, 여기 주목할 단어는 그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여기 그때라고 하는 이 시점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를 받은 후를 말합니다.
자, 이 지혜를 받은 것은 서두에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다윗 언약의 효력이 솔로몬에게 여전히 유효하게 미쳤기 때문에 이 지혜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을 꼭 염두에 두시고 이제 어떻게 솔로몬이 하나님의 백성을 재판하는지를 여러분 보셔야 됩니다. 단지 지혜로운 재판을 했다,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지혜로운 재판을 했다, 이렇게 해석하고 끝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래전에 그 티비 프로그램 가운데 솔로몬의 재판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세상적 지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솔로몬의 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뜻으로 구현되고 있는가, 이것을 보는 것입니다. 자, 본문 삼 장 십칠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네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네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자, 솔로몬에게 재판을 요구하는 두 여자가 왔습니다. 그런데 이 두 여자의 직업이 창기입니다. 아버지가 누구인지도 모를 자식을 놓고 좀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삼 일 간격으로 이 두 여인이 아들을 낳았는데 삼 일 늦게 아이를 낳은 여인이 누워 자다가 이 아이를 질식사시킨 것입니다. 그러자 이 여인이 몰래 자기 아이와 산 아이를 이렇게 바꿔치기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고 산 아이의 어머니가 아침에 아이 젖을 먹이려고 보니까 아이가 죽어 있는 겁니다. 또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자기 아이가 아닌 겁니다. 여러분, 갓난아기지만 엄마는 자기 아이가 자기 아이인지 아닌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서로 살아있는 아이가 자기 아이라고 주장합니다. 자, 이러한 판결에 대한 그 재판이 지금 요청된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보십니다. 이십삼 절 이하입니다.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여러분, 그 유명한 그 솔로몬 왕의 판결입니다. 솔로몬 왕이 명령하지 않습니까? 칼을 가져와라. 이 산 아이를 둘로 나눠서 반씩 나눠줘라. 여러분, 이 판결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판결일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두 여인의 반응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본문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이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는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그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죽이지 말아달라고 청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 여자는 내 것도 되지 않고 내 것도 되지 않도록 나눠달라고 요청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누가 보아도 참 엄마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 이어서 솔로몬 왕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자, 이 재판의 결론을 듣고 나자 온 이스라엘 백성이 이 판결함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는 사실을 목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모르는 사람이 이 자리에 한 명도 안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은 조금 다른 각도에서 이 말씀을 해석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살펴볼 내용은 지금 이 재판은, 솔로몬의 이 재판은 첫 재판이었다는 겁니다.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한 이후 가장 먼저 시행되었던 첫 재판. 근데 이 첫 재판에 하필이면 여기 두 창기가 등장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왜 이 첫 재판에 두 창기를 등장시키고 있을까?
사실 이 송사건 말고도 다른 송사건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더 고차원적인 문제들을 멋지게 해결하는 재판도 얼마든지 가능했을 터인데 왜 이 두 창기의 이 여인의 송사건을 여기 등장시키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중요한 심벌, 중요한 상징이 여기 그 배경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등장시킨 이 두 창기의 여인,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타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오늘날로 확대시켜 적용해 본다면 하나님 앞에서 멀어진 교회, 하나님 앞에 타락한 교회, 더 좁혀서는 하나님과 긴 거리에 있는 신자를 상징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창기처럼 우리의 영원한 신랑 되신 남편을 두고 틈만 나면 다른 행동을 하는 자, 이것을 지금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호세아서에 등장하고 있는 음란한 고멜과 같은 그런 고멜과 같은 자가 이스라엘 백성이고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신자들의 모습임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여인들을 등장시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알리시고 싶어하는 것은 둘 다 창기이지만, 둘 다 허물과 약점이 많은 죄인이지만 과연 누구에게 긍휼이 부어지고 있는가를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자, 다시 우리 열왕기상 삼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자, 여기 우리 주목할 대목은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이 대목입니다. 살아있는 이 아이의 엄마는 자기 아들이 죽는 것보다 다른 여인에게 가서라도 사는 것을 중하게 여겼습니다. 자, 여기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여기서 이 마음, 불붙는 마음, 이 마음이 히브리어로 라함입니다. 사랑, 긍휼, 자비 등으로 표현되는데 또 확대시키면 자궁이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어미가 자식을 한없이 은혜로 여기는 뜻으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이 산 아들의 어미인가는 뭘로 확인하는가 하면 긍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상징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 솔로몬의 재판 그 이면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다루실 건가가 그 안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지가 그 뒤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재판은 단순히 솔로몬의 탁월함, 솔로몬의 현명함을 증거하기 위함이 아니라 이 재판을 통해서 결국 누가 구원을 얻고 누가 하나님 앞에 건짐을 받는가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누가 받는 겁니까? 긍휼을 입는 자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총을 덧 입는 자가 죄악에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긍휼에 대한 내용이 성경 여러 곳에 등장하고 있는데 몇 곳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겔서 삼십구 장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렸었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죄한 자를 범죄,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나라가 망한 거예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주권이 없습니다. 철저하게 노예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이 자신의 얼굴을 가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비추어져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얼굴이 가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이 가려지니까 은총도 끊기고 자비와 긍휼도 끊긴 겁니다. 자, 그러자 이들은 고통을 받습니다. 이방의 땅에서 포로로 죽어갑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어느 날 마음을 돌이키십니다. 방관치 않으시고 하나님 다시 이들을 회복시키십니다. 자, 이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자, 한 걸음 더 나아가 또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십구 절입니다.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다 쏟아붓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사랑과 긍휼을 다 쏟아부어서 회복시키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도 이렇게 증거합니다. 호세아서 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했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괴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기술된 바와 같이 단 한 명도 돌이키는 자가 없어요. 자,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요? 심판하셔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법에 따라 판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자, 오늘 본문에 어디와 연결되는 것입니까? 지금 살아있는 아이의 어미의 마음과 연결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산 아이의 엄마는 솔로몬 왕께 구하는 거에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살려달라고 요청합니다. 나는 이 아이를 포기할지라도 이 아이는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솔로몬의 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자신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이 사건에다가 지금 하나님이 투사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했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섬깁니다.
하나님이 이 형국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칼을 뽑고 싶은데, 심판하고 싶은데 그 칼을 거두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내가 너희를 자비와 긍휼로 대하겠다. 이것이 솔로몬의 첫 재판을 통해 알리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더불어 이사야 선지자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삼 절 이하입니다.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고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다른 사람은 다 잊을지라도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 포기하지 않겠다. 하나님의 긍휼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가 부어지는 것입니다. 그 안에 긍휼과 자비가 부어져야 됩니다. 긍휼이 없다면 그것은 이미 심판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이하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어떻게 구하시겠는가가 여기 담겨 있는 거예요. 법의 판결로 구하시지 않고 은혜와 긍휼과 자비로 구해내시겠다. 지금 이 솔로몬의 재판이 단순히 솔로몬의 탁월함을 증명하는 재판이 아닌 거예요. 그 뒤에 감겨있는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의지, 내가 앞으로 너희 백성들을 긍휼로 다루어 가겠다, 자비로 인도하겠다는 것입니다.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신 이 여인, 여인, 이 산자의 어미는 긍휼을 요청한 거예요. 그러나 긍휼이 없어 완악하게 된 이 여인, 마음이 무뎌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심령에 무엇이 가득해야 되겠습니까? 다른 것은 다 끄집어내고 이 안에 하나님의 긍휼로 가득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죽은 아이의 어미 같은 메마름과 이 완악함은 버리고 날마다 주의 자비와 긍휼로 옷을 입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언제부터인가 우리 마음이 메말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의 마음이 가뭄에 말라 비틀어진 땅바닥처럼 논바닥처럼 다 갈라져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소생시키는 것입니까? 무엇이 우리를 저 영원한 구원의 자리에 인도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총입니다. 예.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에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여러분과 제가 존재하는 것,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솔로몬의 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속 중심에 놓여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에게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길 소원하십니다. 오늘 이 사건은 솔로몬이 현명한 탁월한, 탁월한 재판을 했다 이것이 아니라 그 재판 뒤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인애, 무궁한 하나님의 은총, 이것이 오늘 여러분과 저를 향해 있음을 기억하셔야 돼요. 예. 그 긍휼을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호흡하는 것, 이 시간을 살아가는 것, 우리의 탁월함에 기인하지 않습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 끊기지 않고 하나님이 부어주신 그 자비, 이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통로에 관해, 인생의 이 통로에 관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흘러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것이고, 기뻐하고 있는 것이고, 감사하고 있는 것이고, 오늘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의 인생이 종료되는 그 시간까지 하늘로부터 임하는 그 자비, 그 긍휼로 풍성해져서 세상 앞에 넉넉히 승리하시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